하나님을 믿으면 소유와 지위가 많고 높아야지만 떳떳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로 인해서 내가 내가 마땅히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이 사명을 망각하고 스스로 스트레스 받고 우겨 쌓이면서 살아간다 이게요. 그런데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그렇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 않았다 이게. 그러므로 오늘 지금 세상 풍조 속에서 나는 어떤 위상을 갖고 있는지 살펴봐요. 개인주의가 판을 치고 물질 만능주의가 판을 치고 소비주의가 미덕이라고 판을 치고 있는, 그래서 소비를 통해 자기 존재를 드러내고 어, 명품을 통해 자기를 과시하고 소비를 통해 자기의 어, 우월감을 드러내는 이 세상 속에 지금 어떻게 나는 맞대응하고 있냐 이게요. 그들처럼 못 써서 우겨 쌓이느냐? 그들처럼 써서 내가 자랑하느냐? 그게 아니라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그런 세상 속에 우리가 정말 편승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지 못하죠. 일, 이 장에 나와 있는 그 인물들은 그런 시대에 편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고자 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쓰임받았다는 사실을 누가복음 일, 이 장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세례 요한을 누구네 집에 보내겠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세례 요한을 어느 집에서 태어나게 하시겠어요? 세상 편승에 하는 그 집안에 세례 요한을 보내겠어요? 아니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비록 세상 사람들에게 소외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무관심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정말 살고자 하는 그 부부에게 세례 요한을 주겠냐? 이건 이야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나는 어떤 부모인지 한번 이 시간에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자녀가 세례 요한인지 누가 알아요? 우리의 자녀가 세례 요한인지 누가 아냐 이게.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이 시대에 세례 요한인지 누가 아냐 이게요.
그 자녀를 정말 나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키우고 있냐. 나중에 이 세례 요한이 이십 살까지 훈련을 잘 받아서, 제사장은 이십 살에서부터 삼십 살까지 제사장 인턴 교육을 받아요. 요즘 인턴 인턴 많이 하잖아요. 인턴 교육을 십 년 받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에서부터 제사장으로 제사를 드려요. 근데 인턴 생활을 안 하고 광야로 나가요. 광야로 나가요. 이거 의미하는 바가 커요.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사십 장에서 예언한 것처럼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돼요. 백성들을 정신 차리게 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깨어나게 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설교하는 게 아니라 광야에서 설교하는 그런 사람으로 우뚝 서요. 여러분 이십 살이면요 예루살렘 도시에 가고 싶어요. 아주 그냥 모든 게 많은 화려한 예루살렘에 가서 기웃거리고 싶어요. 왜? 이십 살이라니까요. 맛있는 거 먹고 싶고요. 좋은 옷 입고 싶고요. 아주 좋은 신발 사고 싶고요. 진짜 세상의 모든 거 다 누리고 싶어요. 근데 세례 요한은 도시로 안 가고 광야로 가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매, 이제 삼십 살이 된 거죠. 삼십 살이 되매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시작했던 것이 세례 요한이에요. 그러면 그 이십 살이 되기 때까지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례 요한을 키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말씀드릴 수 있어요. 뒤집어서 얘기한다면 오늘 모든 부모가 자녀를 볼 때마다 마음에 한숨 짓는 게 있죠. 하나님, 아, 이 믿음만큼은 이게 잘 안 되네요. 예. 내가 다른 것들은 가르치고 다른 것들은 줄 수 있는데 나의 믿음만큼은 자녀들에게 주기가 참 힘들군요. 아마 모든 부모가 갖고 있는 고민거리일 거예요. 고민이죠. 예. 오늘 내 모습을 한번 보자 이게. 내가 지금 엘리야와 정말 엘리사벳, 여기 나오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지금 자녀들 앞에 서 있냐 이게. 혹시 걸림돌이 되어서 부모인 내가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가치관을 쫓음으로 이 세례 요한과 같은 내 자녀를 타락시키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게 하고 있는 그 당사자가 부모인 내가 아닌지 한번 이 시간에 살펴보자 이게.
오늘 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한 그 책임이 모든 부모들은 나에게 있다라고 한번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주일학교 여름성경학교 주제가 바톤 터치. 바울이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내가 너에게 가르친 그 모든 것을 충성스러운 자에게 가르쳐라. 그러면 그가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치리라. 그래서 믿음이 계속 전수되기를, 그런 내용을 가지고 성경학교를 해요. 오늘 부모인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교사들에게만 아이들의 신앙을 전수하게 합니까? 그것보다 막말이 없죠. 그것보다 안타까운 일이 없고 그것보다 불행한 자녀가 없죠. 그런 부모라면. 신앙은 부모가 전수해야 되거든요. 왜요? 신앙은 삶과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삶과 괴리된 그 신앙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 우스갯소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 선생님이 애들한테, 애들아, 너희들은 교회 올 때 나를 본받지 말고 예수님 본받아라. 그래서 선생님은 자기 멋대로 살아. 부모가 똑같이 얘기해. 애들아, 부모는 이렇게 살지만 너희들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 알았지? 여러분, 그것보다 불행한 게 어디 있습니까? 오늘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하나님 앞에 정말 이런 끔찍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고자 했던 그것이 하나님의 이 은혜를 입은 계기였고 주님의 오심에 쓰임받았던 부부였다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나님, 이들 부부의 모습을 우리들이 정말 본받기를 원해요. 그래서 내 자녀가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 다시 한번 결단하는 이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은 찾고 계세요. 보고 계세요. 어느 가정에 세례 요한을 보낼지 하나님은 보고 계세요. 팔 절 이하에 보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쓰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하였어요. 여러분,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할 때 아, 순번되면 하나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여러분, 만 팔천 명이 이십사 반열로 나눠가지고 제사장 직무를 해요.
여기 말하는 제사장 직무는 성소 안에 정금등대와 향단과 정금 이제 떡상이 있어요. 그래서 향단에서 뭐냐면 향을 피워요. 이제 기도를 올리는 거죠. 그 바로 그 향을 피우는 게 제사장 직무인데 만 팔천 명이 이십사 반열이면 한 반열당 몇 명이에요? 칠백오십 명 정도 돼요. 여러분, 칠백오십 명이 일 년에 한 번, 여러분 그 반열에서 일 년에 한 명이 들어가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매일 하더라도 여러분 일주일이에요. 일주일을 여러분 한다고 해보세요. 일생 분향 한 번 못하고 끝나는 게 제사장이에요. 그런 사람이 수두룩한 거예요. 일 년에 몇 명밖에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칠백오십 명 가운데 그래서 어떻게 돼요? 제비를 뽑는 거예요. 순번 정하기가 어렵잖아요. 제비를 뽑는 거예요. 근데 그때 사가랴가 제비가 딱 뽑힌 거예요. 그리고 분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삼 대 절기 그 삼 주 예루살렘에 와서 섬기고, 그리고 이십사 반열에 따라서 이 주를 성전에 와서 섬겨요. 그러니까 나머지 사십칠 주를 자기 고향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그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이 제사장이었어요. 근데 그 가운데 사가랴가 딱 뽑혀가지고 하나님 앞에 분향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십일 절, 분향을 드리는 그 순간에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향단 우편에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에 사가랴가 그것을 보고 놀라며 깜짝 놀라며 무서워하겠죠. 아무도 없는데, 여러분 성소 안에 아무도 없는데 천사가 딱 나타나 보세요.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러자 십삼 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우리 하나님도 저기 뭐냐면 사가랴가 실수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정확하게 찝어요. 옛날에 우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랬을 때 어떻게 돼요? 착각을 해가지고, 에? 사라도 착각을 해가지고 아유 뭐 여종을 통해서 낳든 뭐 아브라함을 통해서만 낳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스마엘 낳았잖아요. 이런 걸 아셨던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뭐라 그래요? 내 아내 엘리사벳이, 딴짓하지 말라 이게요. 내 아내 엘리사벳이 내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아예 작명을 해줘요.
이름까지 준 것은 예수님과 이 요한이 정말 요한 외에 없어요. 그만큼 특별하게 하나님이 뭐예요? 선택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십사 절에 너만 기뻐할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그의 태어남을 기뻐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십오 절에 얘기해요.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위대한 자가 되며. 여러분, 성경에서 큰 자, 위대한 자라는 얘기는 세상에서 큰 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큰 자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를 큰 자라고 해요. 구약에 기드온이라는 사사가 있죠. 기드온 많이 들어보셨죠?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사사가 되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겁쟁이였거든요. 그래서 한밤중에 정말 어떻게 돼요? 곡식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 빠는 자였어요. 그것도 조용히 포도나무 거기에서, 포도하는 거기에서 숨어가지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탈곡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런 기드온에게 천사가 딱 나타나서 뭐라 그래요? 큰 용사여 그래요. 눈에 볼 때 어떻게 돼요? 무서워서 이렇게 야밤에 한쪽 귀퉁이에 숨어서 탈곡하고 있는 그를 향해 큰 용사라 그래요. 여러분, 성경에서는 큰 용사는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큰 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눈에서 큰 자가 돼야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큰 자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세상을 얻고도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소유와 지위가 낮다 할지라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다고 한다면 그 자가 존귀한 자요, 큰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그는 구약에 구별된 나실인들처럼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삶이 벌써 구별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중동 지역은요, 물보다도 포도주가 흔해 빠져요. 물은 귀해요. 포도주는 하루하루에 뭐예요? 물처럼 마시는 그런 지역이에요. 그런데 포도주와 독주, 다른 성경은 소주라고 얘기를 해요. 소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곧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설명합니다. 십칠 절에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 슬기란 말은 지혜, 올바른 판단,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라. 그래서 세례를 줘요.
근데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이 뭐예요? 구약의 마지막 성경이 말라기예요. 말라기의 제일 마지막 사 장 사, 오 절이 엘리야가 나와요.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엘리야가 와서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리겠다는 예언으로 딱 끝나요. 구약이. 그 예언을 사가랴가 모를 리가 없죠. 바로 그 말라기의 예언을 이룰 자가 바로 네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얘기인지 모릅니다. 엘리야라고 한 말은 팔백, 이 당시 팔백오십 년 전에 아합왕의 그런 우상숭배에 백성들이 다 도탄에 빠졌어요. 근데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 돌렸던 선지자가 엘리야예요. 바로 그 엘리야처럼 지금 하나님 앞에 등을 지고 있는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사역을 하게 될 것이라고 딱 예언을 해요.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자, 근데 이 엄청난 비전을 얘기하고 있는데 사가랴는 딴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감이 가요. 오히려 위로가 돼요. 어떻게 딴 생각을 하냐면 십구 절 같이 한번 우리 한번 아 십팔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오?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라. 지금 아직 놀라움이 가시지 않은 거예요. 예. 천사를 봤으니 얼마나 놀랬겠어요. 더구나 아들을 낳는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 정말 엘리야 이런 말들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첫 마디가 이 얘기예요. 어떻게 이 나이에 어떻게 애를 낳습니까? 나만이 아니라 내 아내도 나이가 많다 이게요. 당신이 하는 말 지금 뭐예요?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불신하게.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브리엘이 정색을 하고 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누구라? 가브리엘이라. 아, 이름까지 밝혀 이제. 나 가브리엘이야. 천사장 가브리엘. 소식을 전하는 가브리엘이야. 그러면서 뭐냐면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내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다. 아주 엄숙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얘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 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여러분, 불신하자 말 못하게 해버린 거예요. 불신하자 징계를 내린 거예요. 여러분, 사가랴가 만약에 말 못하는 징계를 받는 게 아니라 다른 징계를 받았으면 어땠을까요? 왜 하필이면 말 못하는 징계를 받을까요?
여러분, 사가랴 같이 의심하는 사람은요, 사가랴 같이 믿음 없는 말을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향한 가장 큰 징계는요, 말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더구나 제사장은 그 당시 말하는 사람이에요. 목사와 같거든요. 그 지역에서 율법을 전하는 자. 근데 말을 못하게 해요. 이것보다 강력한 징계는 없어요. 그러나 모든 징계는 그 사람의 유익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징계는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람을 도태시키고 그 사람을 아주 없애버리려고 징계하는 법은 단 한 번도 없어요. 하나님의 책명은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사가랴는 아이가 출산하는 그때까지 말 못해요. 근데 그 기간이 자기는 말 못하는 기간이지만 그 기간 어떤 기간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를 묵상하고 특별히 가브리엘 천사가 자신에게 주어진 내 아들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는 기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가랴가 믿음 없는 자가 아니라 그의 첫 마디가 믿음 있는 말을 해요. 요한이 태어났어요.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 친척들이 얘기합니다. 그 가문에 따라 그 이름을 사가랴라 하자. 왜냐하면 그 전통이거든요. 사가랴 가문 그 전통이거든요. 그러자 아니라는 거예요. 그 부인이 남편에게 말합니다. 남편이 뭐라고 말하는지 보자. 이게. 그래서 서판에 아들, 아이의 이름을 갖다가 요한이라고 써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 자식 가문을 잊지 않아. 이, 이, 있는 제사장이 안 돼도 상관없어. 내 자식 제사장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더 중요해. 그동안의 그 모든 신앙의 그 결정판이 뭐냐면 이름을 요한이라고, 그의 첫 마디가 요한이라고 썼는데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사가랴는 이십 년 동안 자기 아들을 키울 때 자기와 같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는 자로 세례 요한을 키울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줘요. 만약에 이런 징계가 없었다면 그 아이를 제대로 키웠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런 징계가 있었기에 사가랴는 보다도 정신을 차릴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동시에 우리가 깨달은 게, 깨달아야 할 게 있어요. 저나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면서 자칫 잘못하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내 환경에 얽매일 수 있어요. 우리 우물 안 개구리란 말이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어떻게 돼요? 자기 방식에 파묻힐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바깥을 못 봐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이 나이에 어떻게 애를 낳냐라고 자기 나이에 갇혀 있었어요. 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기다 보면 나의 일에만 얽매일 수 있어요. 교회에 여러 부서들이 있어요. 그 부서에서 섬기다 보면요, 그 부서만 보여요. 다른 부서는 안 보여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만 볼 수 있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 다른 사람이 안 보여요. 믿어도 우리 저 바깥에 있는 믿음 생활하는 사람 안 보여요. 그냥 우리 안목에서만 신앙생활 할 때가 있어요. 심지어는 어떻게 돼요? 이 나이에 무엇을 할 수 있느냐라는 생각에 묻힐 수 있어요. 세상에서 이런 말 있잖아요. 내 나이가 어때서? 이런 말 있잖아요. 에? 내 나이가 어때서 이런 말 있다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 나이가 어때냐. 안나는 팔십사 년 혼자 살면서 팔십사 년 때, 팔십사 살 때 하나님을 만나요. 여러분, 생을 다하는 그때까지 우리는 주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사가랴와 엘리사벳과 같은 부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뜻밖의 말은, 말을 하는 이런 사가랴에게 천사는 엄숙하게 말하면서 그를 징계함으로 연단합니다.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가랴는 자기가 맡은 그 일들은 다 감당하다가 집에 가요. 그러자 이십사 절, 하나님의 때가 되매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여러분, 내가 하나님 뜻대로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을 때는요, 내 때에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내 때에 하나님이 일하기를 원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우리는 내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일하도록 준비를 해야 돼요. 우리는 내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면 정말 큰 일을 이룰 것처럼 착각을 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져야 돼요. 이때까지 이것을 위하여 그 집안에 자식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응답은 내 개인에 머물질 않아요. 엘리사벳의 부끄러움을 없애주는 데 머물지 않아요. 하나님의 응답은 세례 요한을 주심으로 백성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 뜻을 이루는데 응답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개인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연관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될 이유가 이거예요. 뜻대로 이루어야 되는 그 정말 뜻을 이루는 그 기도를 올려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았을 때 그 응답이 개인으로 머물지 않길 바래요. 응답받았다라고 하면서 개인으로 끝나요? 아니에요. 그 응답받은 것도 하나님의 뜻과 연결돼서 연결이 안 되면 여러분 그 응답이라고 말하기가 곤란해요. 응답은 언제나 하늘에서 이룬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과 연관되어 있어요. 오늘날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엘리사벳의 하는 이 가정에 임했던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 나의 응답받는 삶을 생각해야 돼요. 신앙은 삶과 괴리되면 안 돼요. 오늘 나의 삶의 문제는 하나님의 뜻과 괴리되면 안 돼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인생의 행복은 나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연관될 때 행복이 있다. 여러분, 아무리 소유와 지위가 세상에 높아 보세요. 많아 보세요. 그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나 내 소유와 지위가 아무리 낮아도 내 삶이 하나님의 뜻과 연관되면 그 인생이 위대한 자요, 그 삶이 행복한 자인 줄 믿습니다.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우리가 되자 이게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오심을 위해 세상 사람들처럼 눈에 보이는 그런 사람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자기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셨어요. 세상을 향해 사람들이 떠내려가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자기 인생 떠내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 인생을 축복하시고 그 인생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셨어요. 동시에 그 사람의 인생에 정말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그 모든 것들을 한 방에 날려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만났어요. 비록 사가랴와 사가랴가 믿음이 더디 믿고 딴소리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래도 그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였기에 하나님이 그를 쓰셨어요. 오늘 그렇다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 시대에 역행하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로 살겠습니다. 내 인생이 하나님의 뜻과 연관된 행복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나에게 맡긴 우리 자녀들 세례 요한같이 키울 수 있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결단하는 이 시간 되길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기에 오늘도 우리가 사가랴의 말씀에 아멘하는 거고, 하나님이 계시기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자 오늘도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이유가 나를 쓰시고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머리 숙인 주의 자녀들, 이 시대에 쓰임받는 사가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